닌텐도 스위치처럼 컨트롤러가 이렇게 뽑혀요. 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 푸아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UMPC 게임기 원엑스플레이어 투를 가지고 왔습니다. 얼마 전에 원엑스플레이어 미니가 출시되고 국내에도 정식으로 출시가 됐는데 어, 이번에는 원엑스플레이어 투가 나왔어요. 전작 원엑스 플레이어의 전통 후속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특징이라고 하면 일단 원엑스 플레이어는 팔 점 사 인치의 시원스러운 디스플레이를 자랑하고요. 거기에 해상도도 고해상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인터넷을 한다거나 영상물을 볼 때에도 시원스러운 화면으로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 원엑스플레이어 투도 에이엠디 육천팔백 유 칩셋을 탑재했고요. 마찬가지로 십육 기가와 삼십이 기가 램, 오백십이 기가, 일 테라, 이 테라 등의 에스에스디 내장 용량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했던 옥조가 이 원엑스플레이어 원넷북 사와 관계가 조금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옥조가 출시되면서 팔 인치대의 기기를 출시하지 않는 건가 싶었는데 어, 이렇게 팔 점 사 인치의 원엑스플레이어 투를 출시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가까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전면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 지난번 원엑스플레이어 그 느낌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 같고, 원엑스플레이어 미니와 비교를 해도 블랙에 오렌지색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이 어, 패밀리 룩처럼 보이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칠 인치의 원엑스플레이어 미니와는 이 정도로 크기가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칠 인치인 스팀덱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를 보여주고요. 다만 팔 점 사 인치와 칠 인치이기 때문에 화면 사이즈를 생각하면은 좀 더 이점이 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면에 아날로그 스틱 두 개가 들어갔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풀 사이즈의 아날로그 스틱이 아니라 원엑스플레이어 미니와 동일한 사이즈의 아날로그 스틱이 들어갔다는 건데요. 스팀덱과 비교해도 좀 더 작고 높이도 좀 더 낮은 그런 아날로그 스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게임기면은 좀 더 큰 풀 사이즈의 아날로그 스틱을 넣어줘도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 아날로그 스틱은 홀 센서 아날로그 스틱을 채택했고요. 자세히 보면은 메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갈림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된 것 같고, 아날로그 스틱 주위에 알지비가 이렇게 싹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십자키가 있는데 지금까지의 원엑스플레이어 시리즈와 거의 동일하게 생긴 그런 십자키가 들어가 있어요. 어, 요거는 제가 테스트를 조금 해보니까 지난번보다는 그래도 command 넣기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능키들의 버튼 배치도 지금까지의 원엑스 플레이어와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고요. A, B, X, Y도 버튼 사이즈 크게 들어간 것도 마음에 듭니다. 오렌지색 컬러로 두 개의 버튼은 포인트를 줬고요. 자, 상단에 보면은 커다란, 진짜 커다래요.
범퍼 버튼과 트리거 버튼 들어갔고요. 범퍼 버튼도 이 정도 사이즈면 굉장히 크고 거의 손가락 두 마디 정도, 트리거도 누르는 깊이가 꽤 깊게 들어가는 그런 아날로그 트리거를 탑재했습니다. 각도도 이렇게 확 아래로 꺾여 있어요. 그래서 팔 점 사 인치지만 트리거 버튼을 누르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조작감은 지난번 팔 점 사 인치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범퍼 버튼과 트리거 버튼이 누르기 쉽게 변화된 게 좋은 모습이고요. 자, 상단에 전원 스위치 있고요. 그 옆에 지금 보면은 볼륨 버튼처럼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좀 말씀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원엑스플레이어 투의 이번 가장 큰 특징이 닌텐도 스위치처럼 컨트롤러가 이렇게 뽑혀요. 이렇게. 그래서 이 본체만 따로 사용할 수도 있고, 지금은 그립이 없는데 요 닌텐도 스위치처럼 그립에 연결하면은 외부 컨트롤러로 사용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컨트롤러의 기능 키들을 떼내면은 요 본체만으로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능 버튼의 위치가 조금 조정이 됐어요. 자, 전원 버튼은 동일하지만 이게 볼륨 버튼이 아니고 홈키와 키보드 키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본체만 사용하더라도 키보드를 호출할 수 있도록 홈키와 키보드 키로 변경이 됐고요. 터보 키가 있어요. 그래서 터보 키를 누르면은 바로 요 원엑스플레이어 센터를 호출해서 티디피 조정이라든지 팬 속도 조정이라든지 밝기라든지 볼륨을 이쪽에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볼륨 버튼이 따로 없어요. 원래는 이게 볼륨 버튼으로 들어갔었는데 볼륨 버튼을 기능 버튼으로 변경하고 이쪽 센터에서 볼륨을 조정하게 변경이 됐습니다. 일단 본체에 달린 기능키는 그렇게 되어 있고, 자, 오른쪽에 보면은 뜨거운 바람 내뿜어주는 배기구와 그 아래쪽에 포트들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요거 괜찮은 구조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포트가 달려 있어도 문제가 없으니까 출시를 했겠죠. 일단 어, 요 배치가 조금 애매한데 이어폰 포트나 충전 포트, 유에스비 에이 포트, 그리고 에스디카드 슬롯까지 요 배기구에 딱 맞춰서 정렬이 돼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요거 좀 써봐야 알 것 같지만 뭐 죽거나 그러지는 않겠죠. 자, 위에서 보면은 두께가 <laughs> 좀 있습니다. 손가락 거의 한 마디 정도 두께인데 어, 태블릿처럼 보이는데 두께가 조금 있기 때문에 손으로 잡았을 때 이런 모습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 태블릿처럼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윈도우 태블릿으로 웹서핑을 한다던가 후면에 이런 스탠드가 있거든요. 스탠드로 세워서 그립을 연결해서 게임 플레이를 한다던가, 이게 이렇게 떼어내면은 바로 플레이가 되는 게 아니라 그립이 꼭 있어야 돼요. 이 컨트롤러 자체는 통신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 닌텐도처럼 조작이 안 됩니다. 그립이 꼭 있어야 되는 것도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이 컨트롤러 자체는 지금 굉장히 가벼워요. 속에 빈 것처럼 진짜 가볍고, 이 포고핀으로 본체와는 연결이 되는 그런 타입이고, 그립이 꼭 있어야 이렇게 외부 컨트롤러로 사용이 됩니다. 다만 그립을 연결해도 이 점 오 기가 동글을 사용해야 된다는 게 조금 불편해 보이긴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하단에도 포고핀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 더 있고, 이번에도 전용 커버 키보드가 있어서 커버 키보드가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타이핑 할 수 있는 그런 미니 피씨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일단 아이디어는 괜찮은 것 같아요. 컨트롤러를 장착하거나 컨트롤러를 분리해서 따로 본체만 사용한다든가, 이 상태로는 모니터 아래 놓고 미니 피씨로 쓰기에도 괜찮은 사이즈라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상단 유에스비는 유에스비 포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지피유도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 본체만 들고 다니면서 미니 피씨나 윈도우 태블릿으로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컨트롤러에 통신 기능이 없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닌텐도 스위치와 굉장히 닮은 그런 구조로 이번에 출시가 됐고, 자, 컨트롤러를 이렇게 장착했을 때 이 유격이나 안정적으로 잘 붙어 있는지 그게 궁금하실 텐데, 일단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 정도로 아예 뭐 유격이 없이 딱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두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살짝 흔들림은 있지만 그렇게 불안정한 모습은 아니고, 한 손으로도 이렇게 잡으면 좀 불안한 그런 느낌이 들지만 꽤 튼튼하게 부착이 되어 있고, 아무래도 뭐 충격을 받거나 그러면은 뭐 부서질 수 있겠죠, 당연히. 본체 안쪽은 메탈로 되어 있고 컨트롤러 쪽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서져도 이 컨트롤러 쪽이 부서질 것 같아서 이 컨트롤러는 뭐 교체하면 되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요. 후면에 탈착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누르면은 탈착이 가능합니다. 누르지 않으면은 단단하게 잘 고정이 되어 있고요. 구조는 일단 그렇게 되어 있어서 양손으로 붙잡고 게임을 플레이할 때 뭐 불편하다던가 흔들림이 있다던가 그런 거는 거의 느낄 수는 없었습니다. 자, 후면에 보면은 이렇게 포인트 디자인도 들어가 있고요. 공기를 흡입하는 흡입구도 있고, 닌텐도 스위치처럼 세울 수 있는 스탠드가 이번에도 부착이 됐어요. 그래서 요 스탠드를 사용해서 테이블 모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까지 눕힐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 하단에 보면은 하만 로고가 있어요. 하만 카돈에서 튜닝한 스피커가 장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운드도 훨씬 좋은 사운드를 들려준다고 하네요. 자, 일단 외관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원엑스 플레이어라고 하면은 저는 이 커다란 화면 때문에 좋아했던 디바이스고, 손에 잡는 그립감도 괜찮고요. 이번에는 조금 더 무거워지긴 했지만 어, 제 경우에는 이렇게 들고 플레이 하는데도 크게 무리는 없었습니다. 물론 장시간 하면은 팔이 아프지만 이 컨트롤러 무게가 백삼십구 그램이고 이 본체 무게만 칠백구 그램이에요. 그래서 합치면은 거의 팔백 그램 중반대가 나오는 그런 무게라서 무거운 기기가 싫으시다면은 추천드리기가 힘든 그런 디바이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를 돌려봤을 때 십오 와트에서는 천구백팔십칠 점이 찍히고요. 이십팔 와트에서는 이천오백칠십육 점이 찍힙니다. 어, 다른 육천팔백 유 유엠피씨들하고 비교했을 때 뭐 대소동일한 그런 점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는 구십구 점 오 퍼센트로 passed가 됐고, 그래프를 보면은 잘 유지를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양호한 것 같죠. 자, 지금 이십팔 와트 설정으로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온도 재보면은 삼십사 도에서 어, 사십 도 정도까지 온도가 찍히고 있고, 컨트롤러 쪽은 전혀 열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후면도 오, 음, 열감이 별로 없는데요. 삼십사 도, 이십팔 도. 어, 오히려 후면이 더 열감이 없습니다. 어, 발열을 굉장히 잘 잡고 있는 것 같고, 살짝 따뜻한 바람이 이쪽에서 나오고 있는데 팬 소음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한 것 같아요. 이번에 copper pipe랑 쿨링 팬 두 가지로 발열을 잡는다고 하는데, 어, 발열을 꽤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There ain't no time left for you to wait for love. Gotta grab it, gotta get it, gotta go. Don't pay for love. Ain't nobody love you when you pay for love. True love from the soul.
더는 못 들겠어. 짐이 너무 많아. 짐이 너무 많아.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에도 들고 나가서 플레이하거나 그럴 목적이면은 이 칠 인치대 원엑스플레이어 미니가 괜찮을 것 같고요. 사실 요거는 컨트롤러까지 부착이 된 상태에서는 밖에서 들고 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뭐 스팀덱도 비슷한 사이즈긴 한데 이 두께를 비교해 보면은 차이가 좀 나거든요. 전체적인 크기는 비슷하지만 이런 부피나 무게에서 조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원엑스플레이어 투는 넣고 싶은 기능을 다 넣으면서 무게는 어느 정도 포기한 게 아닐까, 일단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본체를 들고 윈도우 태블릿처럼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이게 오른쪽에 열 배출구가 있잖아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쪽에 뜨거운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잡을 수가 없고 이렇게만 잡아야 돼요. 그리고 펜도 지원하기 때문에 서피스 호환 펜이나 전용 펜으로 펜을 사용해서 뭐 스케치를 한다거나 필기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도 사용은 가능하더라고요. 자, 그런 사용성을 갖고 있는 게 이번 원엑스플레이어 투의 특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전체적인 만듦새는 꽤 괜찮아요. 디자인도 전작을 계승하면서 오렌지색 포인트를 살린 원엑스플레이어 전통성을 가지고 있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모델은 프로토타입이라서 요 라인 데코가 안 들어갔는데 실제 제품에서는 검은색 버전에 요 데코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화이트 버전에서는 데코가 들어가지 않는다고 해요. 어, 그런 부분이 있고, 자, 원엑스플레이어 센터도 어, 이번에 조금 업데이트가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티디피는 이십팔 와트까지 조절이 되고요. 지피유나 씨피유 frequency도 오토로 하거나 직접 조정해 줄 수도 있고요. 팬 속도 조절이나 진동 세기 조절, 그리고 해상도도 이 점 오 케이에서 칠백이십 피까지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요 알티에스에스 기능도 들어갔어요. 이 알티에스에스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프로그램을 따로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설치를 하면은 이쪽 센터에서 바로 켜거나 끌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갔고, 밝기와 볼륨을 이쪽에서 조절하게 되고요. 다만 이번 버전에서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알지비 컬러 변경하는 기능이 없어요. 이게 나중에 변경이 추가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원엑스플레이어 센터에서는 요 알지비 컬러를 변경하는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원엑스플레이어 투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에뮬레이터 테스트라든지 조금 더 사용해본 그런 소감을 추가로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